안녕하세요. 잡동사니 리뷰 팔랑귀의 제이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일전에 소개했던 조던과 같은 날에 발매된 조던 십일 탄 흰발, 일명 체리라고 불리는 모델 조던 십일 탄 체리 Low 모델입니다. 먼저 박스를 살펴보면 일전에 소개했던 네이비 검솔 모델과 박스가 동일한 걸 알 수 있고요. 현재 이 모델은 국내 미발매 모델이라 해외 직구를 통해서 구입을 했고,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엔 나이키 코리아 택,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나코택이 부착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매물을 사시는 분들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정식 발매 가격은 백칠십 불, 우리 돈 약 십팔만 구천 원 정도 될 것 같네요. 먼저 박스를 개봉해보면 역시 동일한 속지가 들어가 있고요. 자, 박스는 별다른 특징이 없습니다. 자, 이제 신발을 살펴보면 자, 밑창은 클리어 창이고요. 바디는 메쉬 소재, 빨간 에나멜이 특징인 모델입니다. 신발을 제외한 속지, 그 외에 또 다른 특별한 구성품이 없습니다. 밑창을 봤을 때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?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예전 발매 모델 어, 고무신이라고 불리는 흰검 모델의 모습과 똑같습니다. 아무래도 대량 생산으로 인한 엑스트라 재료의 재고들을 이런 방식으로 재활용되어 매년 새 모델에 적용되는데, 이런 걸로 미루어 볼 때 십일 탄은 항상 나올 거라는 거죠. 기존에 나온 색상들을 조합해서 말이죠. 본격적으로 신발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쪽에는 종이 슈트리가 껴있고요. 자, 깔창엔 조던 프린팅, 그리고 뒤축엔 이십삼 프린팅, 가죽으로 된 부분은 점프맨 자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살포라고 불리는 부분에 우리 신발의 혓바닥 부분 안쪽에는 탭이 하나 있고요. 자, 안쪽에 슈트리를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슈트리에는 언제나 조던 모델은 이렇게 점프맨이 새겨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신발 전체적인 퀄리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장 중요한 에나멜의 이음새가 생각보다 깔끔하진 않습니다. 뭐, 그렇다고 환불이나 교환을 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. 이 전체적으로 약간 깨끗한 상태로 보여지진 않는 게 restock을 했을 때 구매를 한 거라 그런 것 같네요.
다른 쪽 신발도 살펴보면 똑같이 이음새가 깔끔하지는 못하고요. 전체적으로 깨끗하다는 느낌은 받을 수 없네요. 신발의 밑창도 클리어 창이기 때문에 앞으로 변색에 주의하면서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점프맨 자수도 살짝 퀄리티가 떨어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네요. 마지막으로 네이비 검솔 모델과 함께 비교를 해봤을 때 전체적인 퀄리티는 네이비 검솔 모델이 훨씬 더 좋은 편인 것 같고요. 반면에 이 체리 모델은 이쁘긴 하나 어, 흰색 바디이기 때문에 오염이라든지 그리고 클리어 창의 변색 등을 신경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퀄리티 같은 부분에서는 복불복이기 때문에 에, 어떤 걸 뽑기를 잘하느냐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겠죠. 역시나 발매 전부터 많은 셀럽들이 착용해서 이슈가 됐던 모델이기도 하고요. 밝은 색깔의 청바지나 밝은 색깔의 옷들과 코디를 하면 더욱더 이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신발 단품으로 봤을 땐 상당히 이뻐 보였는데 약간 이쁜 만큼 코디하기가 살짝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. 이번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에 다른 리뷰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